안녕하세요, 물벼룩시장입니다. 지금 새우 300마리를 투입한 지 지금 이틀이 지났는데 효과가 있어요. 효과를 찍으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 이 hairgrass에 이끼가 좀 없어졌어요. Hairgrass 끝에 이끼가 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막 군데군데 hairgrass가 그 새우가 갉아먹은 느낌이 있어요. 저 예를 들면 이런데 여기 보면 또 접사가 돼. 그리고 저 뿌리들 보시면 하얗게 이렇게 패턴이 없이, 아니 또 왜, 보시면 이렇게 갉아먹었어요. 생각보다 효과가 좋네. 알이 뱄네. 네. 그리고 여기 이파리도 이 가까운 이파리를 보시면 원래 좀 이끼 많이 꼈는데 이끼가 많이 벗겨졌어요. 이틀인데도 효과가 꽤 좋습니다. 새우 300마리의 위력이 있습니다. 이끼가 엄청 꼈을 때는 2만원이면 새우 400마리 살 수 있고, 새우 300마리면 이끼가 해결이 되는 모습이네요. 이렇게 뿌리가 지저분한, 보기에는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? 깔끔해지고 있는 과정이라 이렇게 새우가 나온 걸 뜯어먹네요. 근데 그전에는 새우가 있긴 했는데 너무 적게 있어가지고 300마리 투입했던 게 주였습니다. 저희 빨간 새우. 원래는 이 색깔 새우로 다 사고 싶었지만 아쿠아가든을 가봐도 다 빨간 새우, 이게 다 초록색이니까 빨간 새우가 있는 게 이쁘더라고요. 마치 열매인 마냥 빨간색이 돌아다니면 이쁜데, 원거리 샷. 딱 이게 변기에 앉았을 때의 view입니다. 저희 변기 view가 좋죠. 변기에 앉아서 휴대폰을 보기도 하지만 휴대폰을 안 봐도 돼요. 워낙에 변기 앞에 있는 view가 나쁘지 않습니다. 변기 view. 이쪽은 약간 치열을 위해 만든 공간이죠. 그리고 좀 심심하기도 하고, 수초가 지금 hairgrass 위주로 깔렸기 때문에 약간 붉은빛 수초를 좀 놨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밑에 hairgrass가 좀 더 깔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밑에를 조금 더 hairgrass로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너무 hairgrass로 가득 차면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, 그런데 그래도 좀 잔디밭을 좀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새우 300마리 효과가 아주 빠르게 나타나고 있다. 300마리니까. 네.